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법의 유형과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법과 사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이제 공법과 사법의 차이가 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법은 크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분류를 할 수 있냐? 자, 공적인 법, 공법, 그리고 사적인 법, 사법. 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적인 법을 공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사적인 법을 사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공적인 법이라고 했는데, 자, 이 공적인 법이란 건 뭐냐? 자, 국가와 개인 간의 관계. 그러니까 국가가 반드시 들어가요. 국가. 개인과 국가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겼거나, 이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국가와 개인 사이에 그 일을 규율하는 법이 바로 공법입니다. 또는 국가와 이제 국가기관과 국가기관 사이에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그 사이를 규율하는 법이 바로 공법이에요. 예를 들자면 헌법, 행정법, 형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사법은 뭐냐? 자, 사법은 아까 선생님이 사적인 법이라 그랬는데, 자, 사적이기 때문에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하는 어떤 일에 대해서 규율하는 법이 바로 사법입니다. 그래서 그 예로는 뭐 민법이나 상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자, 먼저 공법이에요. 자, 공법. 자, 공법의 의미. 자, 개인과 국가 또는 국가기관과 국가기관, 그래서 국가기관 간의 공적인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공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법이 어디를 커버하고 있느냐 했을 때 공법은 개인과 국가 사이의 관계, 그리고 국가기관과 국가기관 사이에 생긴 일을 규율하고 있다. 자, 그래서 그 종류를 보면 첫 번째 헌법이 나옵니다. 헌법. 자, 헌법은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최고법이라고 했어요. 최고법. 자, 그래서 이러한 헌법은 국민의 권리, 내가 갖고 있는 권리와 그리고 국가에 대해서 당연히 해야 할 의무, 이런 것들이 다 적혀 있죠. 그렇죠? 그리고 국가의 통치 구조, 이런 것들이 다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국가의 통치 구조람 함은 무슨 뜻이냐면 뭐 국회, 행정부, 법원, 선거관리위원회, 지방자치단체 이런 것들이 다 헌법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임의로 국가기관을 창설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헌법에 만들어진 헌법에 의거해서 이제 국가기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국가의 이런 통치 구조를 헌법에 정해놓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헌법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행정법입니다. 행정법. 자, 행정의 조직과 작용 및 구제에 관한 법이다. 그래서 행정부에도 여러 가지 이런 조직들이 있어요. 조직. 그 조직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그런 것도 다 행정법에 나와 있고, 그리고 각각의 조직들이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지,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그 작용에 관한 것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국가가 국민에게 어떤 피해를 입혔을 때 국가가 어떤 식으로 구제를 해줘야 될지 그게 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국가와 그리고 개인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일을 규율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법 역시 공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범죄의 종류와 형벌의 정도를 정해놓은 법이다. 자, 범죄 나왔어요. 범죄와 관련된 법이 뭘까? 자, 그렇죠. 형법입니다. 형법. 자, 형법이 왜 공법일까? 잠깐 생각해 볼까요? 자, 우리가 죄를 저질렀어. 그러면 안 되겠지만 죄를 저질렀을 때, 자, 그랬을 때 벌을 누가 주죠? 그렇죠. 국가가 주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죄를 저질렀다고 뭐 다른 사람이 와서 혼내거나 그러지 않죠. 그렇죠. 국가가 처벌을 합니다. 감옥에 보내거나 이제 뭐 벌금을 내게 하거나 그 적당한 이제 처벌을 내리는데 그거를 국가가 하고 있죠. 그래서 국가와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 즉 형법은 공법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공법이 적용되는 사례. 자, 첫 번째 사진 왼쪽에 한번 보면은 우리 남학생들 나중에 이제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자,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군인의 모습. 자, 군인. 자, 국방의 의무. 자, 의무. 의무가 이렇게 헌법에 나와 있다 그랬죠. 그쵸? 이렇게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다. 자, 국가와 개인, 개인이 국가에 대하여 당연히 져야 할 의무입니다. 그쵸? 국가와 개인 사이의 관계를 규율하고 있다. 무슨 법이죠? 그렇죠. 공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오른쪽 사진 보니까 선거일에 투표를 하고 있다. 자, 이렇게 선거를 할 수 있는 국민이 갖고 있는 어떤 권리, 그리고 이렇게 선거의 모든 과정을 관리하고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자, 이렇게 국가와 개인 간의 어떤 이런 관계, 그런 것들을 규율하는 법 뭐라 그랬죠? 그렇죠. 공법이라 그랬죠. 그래서 공법의 사례를 우리가 방금 확인했고, 자, 다음은 사법입니다. 사법. 자, 사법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한 일을 규율하는 법이 바로 사법입니다. 사법. 자, 사적인 일, 뭐 이런 사적 대화 이런 거 할 때 사가 같은 사예요. 같은 사. 그래서 이 의미를 보면 개인과 개인 사이에 사적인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법이다. 그래서 여기는 국가가 끼질 않아요. 국가를 제외하고 이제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한 일을 규율하는 법이 사법이다. 그 종류는 뭐냐면, 바로 첫 번째는 민법입니다. 민법. 자, 재산관계와 가족관계를 규율하는 법이다. 그래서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갚질 않아요 라든지, 아니면은 뭐 내 물건을 빌려줬는데 뭐 돌려주지 않아요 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재산과 관련된 그런 법들, 이런 것들이 다 민법이에요. 민법. 그리고 가족관계. 우리가 뭐 이제 커서 결혼을 한다거나 혼인을 하거나, 혼인한 다음에 아기를 낳겠죠. 출생하면 출생신고를 해야 돼요. 그쵸? 출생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친족관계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친족의 범위, 내 친족의 범위는 법적으로 어디까지일까, 이런 것도 다 민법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유언, 유언의 종류, 유언은 그냥 뭐 아들아 내 재산을 다 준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다 유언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법적으로 유효한 그런 유언의 형식이 있어요. 그런 것도 다 민법에 나와 있고, 그리고 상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제 뭐 오빠랑 내가 있는데 둘 중에 누가 더 많이 가질까, 이런 거 궁금하죠. 그렇죠? 이런 게 다 상속이다. 상속. 상속도 다 민법에 나와 있습니다. 민법. 그래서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일을 규율하고 있기 때문에 다 민법은 즉 사법이다. 자, 두 번째 상법입니다. 상법. 자, 상법은 상인과 기업의 경제생활 관계를 규정한 법이다. 그래서 상인이 뭔가 이제 사고 팔 때 뭐 사업자 등록 이런 거 들어봤죠. 그렇죠? 그런 것과 관련된 법이 상법이에요. 그래서 또는 기업이 경제생활을 할 때 있어서 뭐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고, 그리고 뭐 환경오염 시설을 지을 때는 뭐 얼마만큼의 뭐 환경오염 부담비를 뭐 내야 되고, 그런 것과 관련된 이제 법이 다 상법입니다. 상법. 세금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나와 있고, 이런 것이 다 상법이다. 근데 상법도 역시 개인과 개인 사이의 관계죠. 국가가 끼질 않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법이다. 사법. 자, 사법이 적용되는 사례 확인하기. 자, 결혼을 통해 가족을 이루는 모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결혼을 통해서 지금 가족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한 일이죠. 그렇죠? 결혼이란 건. 그렇기 때문에 혼인, 즉 민법인데 이 민법은 사법에 해당된다. 자, 그리고 상인의 경제활동이 이루어지는 모습, 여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가게들이 많이 보이는데 역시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하는 일이기 때문에 역시 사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활동 한번 봅시다. 활동. 자, 이 사례들이 공법과 사법 중 어느 영역에 해당하는지 표시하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말해보자. 자, 법 영역. 자, 법 영역. 자, 스마트폰 개통해주세요 했더니 보호자 함께 오세요 이렇게 나와 있지, 그치? 그리고 미성년자가 법률 행위를 할 때는 법적 대리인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법 영역은 뭘까요? 그렇죠. 바로 사법입니다. 개인과 개인 사이에 발생하고 있죠. 그 이유는 미성년자의 법률 행위 등을 규정한 민법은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공법과 사법 중 또 어느 거에 해당될까? 길에 떨어진 것이니까 내가 가져도 되겠지? 자, 주인이 없어 보이는 물건도 가져가면 범죄가 된다. 범죄. 처벌을 받는다는 거겠죠. 자, 이거는 공법일까요? 사법일까요? 처벌을 받는데, 자, 그러면 공법이겠죠. 그렇죠? 국가가 처벌을 하니까. 자, 이때 야, 이거는 무슨 범죄냐면 점유 이탈물 횡령죄예요. 점유 이탈물 횡령죄라고 하는데 이제 길에 떨어진 물건을 내가 가져가서 쓰게 되면은 그것도 범죄가 됩니다. 절도죄 혹은 점유 이탈물 횡령죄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줍더라도 바로 경찰서에 갖다 주거나 주인을 찾아주려고 해야 됩니다. 형법은 개인과 국가 간의 관계를 규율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친구한테 빌려준 돈을 못 받고 있네. 자, 돈을 빌린 사람이 갚지 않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채무불이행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채무불이행을 했을 때에는 이렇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자, 이거는 공법, 사법? 사법이겠죠. 그쵸? 개인과 개인 사이에 돈거래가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지금 우리 집 마당을 국가가 이렇게 다 밀어버리고 있네. 자, 국가가 개인 재산을 부당하게, 자, 이게 중요합니다. 부당하게 침해한 경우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이거는 공법일까요? 사법일까요? 자, 역시 공법이겠죠. 공법. 그쵸? 자, 이유는 자, 행정으로 인해서 지금 국가 힘이지, 그치? 국가 힘. 그렇기 때문에 행정이야. 행정으로 인해서 국민이 권리 침해, 내 재산권을 침해당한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 구제 방법을 행정법에 그게 나와 있다. 행정법에. 그래서 개인과 국가 간의 관계를 규율하고 있기 때문에 공법이라고 볼 수 있다. 자, 벼룩시장인데, 자, 여기서 자, 지금 물건을 팔고 있어요. 자, 소유자는 자신의 소유물을 사용하고 수익하고 처분할 권리가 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가진 물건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물건으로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 물건을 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을 때 그 물건에 대해서 내가 소유하고 있다 얘기할 수 있어요. 법적으로는. 자, 근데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파는 거 공법일까요? 사법일까요?
당연히 사법이겠죠. 그래서 개인의 재산과 관련된 행위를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는 바로 사법이다. 자, 마지막. 자, 급여 명세서 이렇게 소득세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 의무를 진다. 자, 국민의 의무를 이렇게 적어놨네요. 의무, 의무. 자, 이거는 공법이겠죠. 공법. 그래서 국민의 권리와 의무를 규정한 헌법은 개인과 국가 간의 관계를 규율하고 있기 때문에 공법.